안녕하세요. 스마일 파트너 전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방문요양센터 지정심사, 지정서류 작성 꿀팁 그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방문요양 창업과 운영의 전문가 우리 김 팀장님을 모시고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스마일 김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방문요양센터 창업의 첫 번째 관문인 방문요양 지정심사 서류 작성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전 팀장님께서 꿀팁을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전 팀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제가 삼백 명 이상 센터장님들과 만나 뵀을 때 지정심사 과정에서 큰 어려움을 겪지 못했다고 하셨는데요. 어, 꿀팁이랄 게 있을까요?
아마 이제 그 센터장님들이 언제 지정을 받으셨는지가 궁금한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이제 대다수가 아마도 이천이십 년 이전에 지정을 받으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엉망으로 했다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니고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천이십 년 이전에는 심사 없이 그냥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심사를 통해 들어오게 됐고, 그렇다고 해서 이전에 서류를 안 냈냐? 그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점점 이천이십 년 이후로 심사가 강화되다 보니까 이전과 같이 하면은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매해마다 그리고 반기, 분기, 매달마다 점점 더 강화되고 있는 것을 현장에서 좀 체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쉽지 않은데, 만약에 예전처럼 나 별로 어렵지 않게 했어 뭐 이런 얘기 듣고 그렇게 만들어진 서류 가지고 제출하면은 이제는 통과하기가 힘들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제 그런 분들이 옆에 계시다고 하면은 절대로 그분에게 도움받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떤 내용일지 궁금해지는데요. 본격적으로 꿀팁 공개를 시작합니다. 관할 지자체 담당 주무관께서 지정 심사 기준을 꼭 확인하라고 하셨는데요. 심사 기준이 중요한 건지 왜 확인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팀장님.
이 내용은 두 가지 이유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방문요양센터 지정 승인을 내주는 이 재량권이 지자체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 힘이 이제 있는 거죠. 이번 달까지 지정 신청을 받았다라고 하더라도 다음 달에는 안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해당 지자체의 방문요양센터 창업이 가능한지, 지정 신청이 가능한지 여부를 먼저 파악하셔야겠죠. 노인 인구와 또 비례해가지고 기관 수를 이제 제한하는 이제 그런 지자체도 생기고, 어, 지정 기준을 점차 높이고 있는 추세여서 혹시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은 지금 현재가 창업에 대한 허들이 가장 낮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 낮을 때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현장에서 최근에 안타까운 일이 있었는데, 지난달에는 기준에 됐는데 이번 달에 넘어와서 기준이 바뀐 거예요.
근데 그런데 그 기준에는 안 되는 이런 케이스가 또 있었던 네, 그런 적이 있습니다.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최신 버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대면 심사를 진행하는 지자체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이제는 서류 심사뿐 아니라 대면 심사 때도 피티를 준비해오라는 곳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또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두 번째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요. 심사위원들이 지자체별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곧 지자체별로 보는 관점, 즉 심사 포인트가 약간 상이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 심사위원은 이 창업자가 예산을 잘 이해하고 있는가를 집중해서 보는 분이 있는 반면에 다른 심사위원은 근데 그게 아닐 수 있거든요. 심사 포인트, 이제 그거를 마-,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서류에 좀 힘을 줘가지고 준비를 해야 그 안전하게 이제 통과를 할 수가 있게 될 거고요. 우리가 그럼 심사 포인트를 어떻게 아냐 라고 했을 때 해당 내용을 심사위원들이 해당 주무관에게 전달을 해줍니다. 꼭 다 그런 건 아닌데요. 다음 달부터는 이 내용을 심사 기준에 잘 반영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담당 주무관은 해당 내용을 심사 기준에 반영해서 창업 문의하시는 분들에게 알려줘요. 그래서 지금 주무관들에게 이제 물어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런 심사 포인트, 아, 이런 부분 특히 이제 강조해서 주무관이 이야기해줬다 라고 하면은 그 주무관님은 우리 창업자님을 도와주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창업 전에 요 내용을 이메일로 주무관에게 받아보시는 것 꼭 잊지 마시고요.
아까 재량권이 지자체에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기본 심사 기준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전혀 엉뚱한 심사 기준을 요구하는 지자체도 있나요, 팀장님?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보통 지정심사 기준이 복지부와 공단에서 내려오는 것을 이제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모든 지자체가 크게 다르진 않지만은 약간의 상이함이 있을 수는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심사위원들이 어, 이 내용을 반영해달라 라고 하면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 그래서 어떤 지자체는 시설 명칭에 재가라는 단어를 꼭 넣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요구하는 데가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지자체는 시설에 씨씨티비를 설치하면은 가산점을 주는 곳도 있으니까요. 이 내용을 꼭 확인을 하시고 지정서류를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인터넷에서 서류 짜집기 하지 마세요. 서류가 작성이 완료된 지정 신청 서류를 받으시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필요한 지정 신청 서류를 직접 작성하기보다는 뭐 인터넷에서 카피해서 많이 쓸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짜집기를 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인터넷 짜집기 하면 아예 안 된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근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지정신청 서류라고 하면은 사업계획서, 운영규정, 급여제공지침, 표준근로계약서 등등등 이 다양한 서류를 의미하는데요. 각 서류들이 이게 연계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은 A라는 사이트에서 사업계획서를 찾았어요. 그리고 B라는 곳에서는 운영규정을 찾았어요. 그리고 C라는 곳에서는 예산서를 찾았어요. 이렇게 해서 모든 지정서류를 다 찾았어요. 일단 거기까지 하셨으면은 서칭 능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거 찾기 되게 어렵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이게 서로 핏이 안 맞는 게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예산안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요, 매년마다 수가가 달라지거든요. 이천이십이 년도 수가랑 얼마 전에 발표된 이천이십삼 년도 이 수가는 다릅니다. 네, 특히 내년 연초에 오픈하실 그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천이십이 년도 수가를 가지고 예산서를 작성하면은 안 되겠죠. 특히나 그 예산서를 깐깐하게 보는 이제 지자체라고 하면은 더더욱 그럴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내용들이 잘 반영이 돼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산서 그 수가에 대한 내용이 뭐 예산서에만 이제 반영이 되냐, 뭐 다른 서류에도 반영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서로 이게 뭔가 이제 안 맞는다 그러면은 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인터넷 짜집기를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고 하셔야 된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한다면은, 아, 이 사람이 이 사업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구나 라고 인식이 되어져서 심사에서 탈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굉장히 기준을 높게 보는 지자체의 경우에는 그냥 뭐 백 퍼센트 탈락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최근에 또 그냥 안타까운 <laughs> 사연을 제가 접하게 됐는데요. 모 지역에 시월 달에 지정된 센터들이 있어요. 근데 이 센터들 전체 숫자에서 가장 적게 떨어진 센터는 몇 번 떨어졌을 거라 생각하세요?
두 번 정도?
두 번? 아, 제일 적게 떨어진 센터가 네 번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정도로 깐깐하게 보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무려 십 년 동안 센터장으로 근무하신 분이 계세요. 이 엄청난 경력을 갖고도 심사에 도전을 했는데 탈락한 경우도 최근에 이 소식을 접하게 된 안타까운 사연이었습니다.
아, 짜집기를 그럼 하더라도 조금 알고서 해야 된다는 건데 어, 이거 쉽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있는 게 <laughs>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고민이 들 때는 스마일시니어를 찾아주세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첫째, 지자체별로 기준이 상이하니까 꼭 먼저 확인해야 한다. 둘째, 인터넷에서 찾은 서류들을 무지성으로 짜집기 하지 말아라 라는 내용이었고요. 마지막 세 번째 꿀팁으로 넘어갑니다.